2026 제네시스 G95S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모터바이브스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세단, 그리고 한국 럭셔리 브랜드의 자존심이라 불리는 G95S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2026 G95S는 기존 G92 우아함과 첨단 기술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린 모델입니다. 전면부는 제네시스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 athletic elegance를 더욱 강렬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Crest 그릴은 더 넓어지고 양쪽의 두 줄 쿼드 램프는 세밀한 LED 디테일로 정교하게 다듬어졌습니다. 한눈에 봐도 이건 단순한 럭셔리 세단이 아니다 라는 느낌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긴 휠베이스와 유려한 roofline이 인상적입니다. 공기역학을 고려한 디자인 덕분에 정숙성과 효율성 모두를 챙겼습니다. 리어 디자인은 입체적인 tail lamp와 리어 스포일러 형상으로 완성도를 높였고 차체 전체가 고급스러운 조형미로 빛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그야말로 움직이는 라운지라는 표현이 어울립니다. 2026 G95S는 새로운 인테리어 구조와 더 진보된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dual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고 터치 감도와 그래픽 품질 모두 이전보다 훨씬 향상되었습니다. 시트는 나파 가죽보다 한 단계 위에 프레스티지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마사지 기능과 온도 조절까지 완벽히 지원합니다. 뒷좌석은 항공 1등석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성능 부분에서도 제네시스는 놀라운 진화를 보여줍니다. G95S는 4.0L twin turbo V8 엔진을 기반으로 약 550마력의 출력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즉각적인 토크와 놀라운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 2초, 그야말로 럭셔리와 퍼포먼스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주행 중에는 제네시스의 새로운 eAWD intelligent 시스템이 노면과 주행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토크를 분배해 최상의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또한 AI 기반의 driving assist 기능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하고 교통 흐름을 예측해 최적의 주행 경로를 제공합니다. 가격은 약 1억 6천만 원에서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벤츠 S클래스나 BMW 7 시리즈보다 훨씬 경쟁력 있는 수준입니다. 제네시스는 이번 G95S를 통해 한국 럭셔리 브랜드가 세계 시장에서 충분히 통할 수 있음을 증명하고자 합니다. 2026 제네시스 G95S, 이제는 단순히 좋은 차가 아니라 한국 럭셔리의 상징으로 자리 잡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터바이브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더 놀라운 신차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